토요타 코롤라는 전 세계에서 가장 신뢰받는 자동차 중 하나로 오랜 시간 동안 그 가치를 증명해 온 모델이다. 수십 년에 걸쳐 꾸준히 사랑받아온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가족과 일상, 그리고 삶의 안정성을 상징하는 자동차로 자리 잡았다. 코롤라는 처음 출시된 이후 지금까지 글로벌 베스트셀링 카라는 타이틀을 유지하며 자동차 역사에서 매우 특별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코롤라가 이처럼 오랫동안 성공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뛰어난 내구성과 신뢰성이다. 토요타는 고장나지 않는 차라는 명성을 쌓아왔고, 코롤라는 그 철학을 가장 잘 보여주는 대표적인 모델이다. 수십만 킬로미터를 주행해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하며 정기적인 관리만으로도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은 전 세계 운전자들에게 큰 신뢰를 주고 있다. 디자인 측면에서도 코롤라는 시대의 흐름에 맞춰 끊임없이 진화해왔다. 과거에는 실용성과 단순함이 강조된 디자인이었다면 최근 모델들은 세련되고 스포티한 외관을 갖추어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의 취향을 만족시키고 있다. 날렵한 헤드라이트와 균형 잡힌 차체 비율은 도시 주행은 물론 고속도로에서도 안정감 있는 이미지를 제공한다. 실내 공간 또한 코롤라의 강점 중 하나다. 동급 대비 넉넉한 실내 공간과 편안한 시트 설계는 장거리 운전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해준다. 운전자 중심으로 배치된 대시보드와 직관적인 조작 버튼은 누구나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이러한 사용자 친화적인 구조는 초보 운전자부터 베테랑 운전자까지 모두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다. 연비 효율성 역시 코롤라를 세계적인 베스트셀러로 만든 핵심 요소다. 토요타의 엔진 기술은 연료 소비를 최소화하면서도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제공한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환경을 고려하는 현대 소비자들의 요구를 완벽하게 충족시키며 경제성과 친환경성을 동시에 잡은 차량으로 평가받고 있다. 안전성 면에서도 코롤라는 타협하지 않는다. 다양한 능동 및 수동 안전 시스템이 적용되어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했다. 충돌 방지 보조 시스템, 차선 유지 보조 기능, 자동 비상 제동 시스템 등 최신 안전 기술이 탑재되어 일상 주행은 물론 장거리 여행에서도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다. 코롤라는 유지비 측면에서도 매우 경쟁력이 높은 차량이다. 부품 수급이 쉽고 정비 비용이 합리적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소유했을 때 부담이 적다. 이러한 경제성은 개인 소비자뿐만 아니라 택시, 렌터카, 회사 차량 등 다양한 분야에서 코롤라가 선택되는 이유이기도 하다. 전 세계 다양한 국가에서 코롤라는 각 지역의 도로 환경과 소비자 니즈에 맞게 최적화되어 판매되고 있다. 북미, 유럽, 아시아, 중동 등 어디에서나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하며 국경을 초월한 신뢰를 얻고 있다는 점은 이 차량의 진정한 가치를 보여준다. 또한 코롤라는 세대를 거쳐 이어지는 자동차라는 점에서도 의미가 크다. 부모 세대가 타던 코롤라를 자녀 세대가 다시 선택하는 경우도 많으며, 이는 브랜드에 대한 신뢰가 단순한 마케팅이 아닌 실제 경험에서 비롯되었음을 증명한다.
이러한 세대 간 신뢰는 다른 차량에서는 쉽게 찾아보기 힘든 코롤라만의 강점이다. 기술의 발전과 함께 코롤라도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다. 최신 모델에는 디지털 계기판, 대형 디스플레이, 스마트폰 연동 기능 등 현대적인 편의 사양이 대거 적용되어 전통적인 신뢰성과 최신 기술의 조화를 완성하고 있다. 이는 과거의 명성을 유지하는 데 그치지 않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코롤라의 방향성을 보여준다. 결국 토요타 코롤라는 단순히 많이 팔린 자동차가 아니라 전 세계 수억 명의 운전자들에게 검증된 삶의 파트너라 할 수 있다. 신뢰성, 경제성, 안전성, 그리고 시대를 초월한 가치까지 모두 갖춘 이 차량은 앞으로도 글로벌 자동차 시장에서 그 존재감을 유지하며 많은 사람들의 선택을 받을 것이다. 코롤라는 가장 믿을 수 있는 차라는 말이 결코 과장이 아님을 스스로 증명해온 진정한 베스트셀링 카다.